위풍당당 갑부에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서른여섯 살이고요. 연매출은 현재 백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신봤다!
아, 끝내주네.
끝내주는 이것은 바로 산속의 귀한 보물 산양삼. 흔하디 흔한 삼요리는 이제 그만. 산양삼의 변신에 한계란 없다.
제가 원하는 건 다 갖고 싶습니다.
해녀들이 채취한 싱싱한 해산물로 인생 역전에 성공한 거제도의 큰손.
해산물로 연매출 육십억!
하나도 안 부러워. 하나도 안 부러워요. 정말 대단하신데 나는 그렇게 살기 싫어요.
인생을 즐기면서 자수성가까지 새로운 차원의 갑부 등장.
숨만 쉬어도 돈이 들어와요.
연매출은 십육억, 십육억.
발상을 뒤집는 기발한 아이디어로 hot place 성수동 골목을 점령.
사업은 그걸 만든 사람, 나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양손에 공구를 들고 나타난 간판계의 이단아. 그가 만들면 간판도 예술 작품이 된다.
마이너스 삼억에서 곧 일 년 매출 백억.
만 이십칠 세 사상 최연소 갑부의 등장.
저희 이번 달에도 월 사억 넘겼습니다.
사억이요?
네.
모두가 좋아하시면 저희도 그게 기분이 너무 좋죠. 이 맛에 커피차를 하고 있습니다.